다른 애국단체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쪽에 계신 분들은 이제 많이 알려졌는데 이 종로 쪽에는 아마 우리가 소규모지만 이렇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석방운동을 하는 이런 단체의 활동은 잘 모습이 보이지 않으니까 오히려 그 반발하는 뭐 인간들도 있지만 의외로 오늘 반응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조금 더 규모 면에서도 좀 신경을 쓰고 내용 면에서도 준비를 좀 철저히 해서 오늘보다 나은 그러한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그 마지막 이제 시간이 막바지가 다 왔는데요. 오늘 그 오전에 강의했던 두 분 연사님들의 좋은 말씀 다시 한번 청취한 후에 오늘의 집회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조석천 교수님 다시 한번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조석천 교수님, 예, 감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 재탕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폭력이라는 데 대해서 다시 좀 말을 좀 다듬어 보겠습니다. 이 폭력이라는 거는 조폭들이 하는 폭력도 있습니다만 폭력을 합법적으로 쓰는 게 국가입니다. 국가가 굉장히 좋은 기능 가지고 또 이미지가 좋은 것 같은데 사실은 국가가 잘못하면 가장 추한 조폭보다도 더한 집단이 국가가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막스 베버라는 사람은 국가는 폭력을 합법적으로 쓴다 하는 이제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폭력을 쓰는 대통령은 폭력을 마음대로 휘둘리면 이건 폭군이 됩니다. 그러니까 폭력은 파워라고 합니다. 영어로 파워라고 그러고 독일말로 Macht라고 합니다. Macht. 이거는 이걸 잘 쓰는 아주 지능적으로 쓴 사람이 히틀러입니다. 그리고 스탈린도 잘 썼죠. 그런 겁니다. 그런데 이 폭력을 잘못 써버리면 사람들이 아주 주눅이 들어버려요. 그렇죠? 경찰서 옆으로 가면 머리끝이 시큰시큰합니다. 그런 이유는 이 폭력, 국가라는 게 이게 폭력을 마음대로 사용하니까 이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개인에게는 동기가 있어요. 무슨 동기는 내가 취미생활, 내가 이거 좋다 그리고 잘하는 거 있잖아요. 저는 그 야구를 참 좋아해요. 그래서 요즘 야구는 잘 안 가요. 그때 동대문 운동장에서 야구하는 걸 참, 참 잘 봤어요. 그래가지고 오막조막하게 고등학교 학생들도 나와가지고 하고 일반인도 나와가지고 하고 그러는데 동대문 운동장 그 갖는 건 그 취미입니다.
누가 해도 그 내 동기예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말이 있잖아요. 하던 짓도 자리 깔아놓으면 안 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대로 살고자 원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동기가 이게 활성화가 되면 내 일을 열심히 하는 거예요. 내 역할을 열심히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칭가스를 만들라고 순도를 99.999%를 만들라고 SK가 지금 3개월 내로 만들겠다 하는 그게 이제 동기에서 출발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법인세를 25%, 그 다음에 지방세까지 합치면 2.5%, 합치면 27.5%, 세계에서 가장 높습니다. 법인세를 자꾸 국가가 기업에다가 자꾸 이렇게 압력을 넣으면 기업이 살아나질 못해요. 기업은 뭘 먹고 있냐? 자유를 먹고 살아요. 자유를 먹고 사는데 그래서 자유주의 시장경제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그 기업이 각각에서 할 수 있는 영역을 찾아가 열심히 합니다. 그걸 다원주의 사회라 그래요. 다원주의 사회. 북한같이 폭력만 하는 거는 전체주의 국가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민주공화국이라 그러면 민주공화정은 5200만 사람들이 동기를 갖고 있어요. 내 행복을 찾으려고 그래요. 내 자유와 그리고 책임과 그리고 행복을 찾고 재산을 지키겠다는, 그리고 생명을 지키겠다는 이런 요구가 있어요. 그리고 그 요구를 종족의 본능에 따라서 자식한테 물려주고 또 자식의 잘 되도록 기다리고 그러는 게 우리의 민주공화중의 헌법 정신입니다. 자, 그러면 이 폭력을 다듬어주고 이거를 정통성을 확보하면, 그러니까 바깥에서 legitimation, 정당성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한 게 경찰, 검찰, 법원입니다. 그런데 요즘 경찰은 별로 힘이 없어요. 그 별로 뭐 우리 같이 해도 우리 같이 그 행진해도 경찰이 따라다닙니다. 잘 보호해줘요. 그런데 이 검찰 놈들은 이게 싸가지가 없어. 그러니까 검찰이 정통성을 확보해 줘야 되는데 이 검찰이 권력기구가 돼가지고 이게 막 휘둘려요. 대통령하고 한 패거리가 돼가지고 이게 막 흔들어요. 박근혜 정부 때 130명이 우파 진영 사람들, 그 관리했던 사람 지금 조사를 받고 있어요. 지금 김기춘 씨는 다 죽을 감옥소에서 죽겠다 그래요. 자, 그리고 조사하다가 죽은 이예수라든가 네 사람 죽었어요. 그런데 무슨 공정경제고 공정뭐고 하면서, 아, 윤석열이 뭐 하는 사람인지 다 알잖아요.
뭐 별건 수사다 없는 수사 사람 막 잡아놓고 막 그냥 막 휘둘리는 거예요. 삼성 바이오로직 갖다 놓고 20분 30분 막 그냥 기업체 임원들을 막 그냥 조집니다. 그 분위기에서 기업체가 어떻게 살아나요? 자유주의 시장 경제가 다 망치게 돼 있어요. 망치게. 아, 그거야 북한 잘하죠. 북한 전체주의 국가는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5200만 국민이 동기가 활성화돼 가지고 자기 일을 열심히 하고 죽기 살기 하고 52시간이 뭐예요? R&D 리서치 하는 사람들은 거기서 밤샘이 하고 목숨을 걸고 하는 겁니다. 일본 왜 잘 살아요? 동기가 있어야 잘 삽니다. 1억 2천만이 인구가 동기가 있어야 잘 살아요. 미국 왜 잘 살아요? 미국 3억 5천이 똘똘 뭉쳐가지고 자기의 분업의 영역에서 열심히 열심히 하니까 그 준공이 13억이 돼도 3억 5천 가지고 막 그냥 때려 눕혀 버립니다. 자, 그래서 이 자본주의라는 게 자유주의 시장 경제라는 게 이게 아무 맥이 없는 것 같지만 그 큰 로마가 포에니 전쟁, 그 포에니 전쟁, 그 포에니가 뭐냐? 꼬마 저 섬에서 조그마한 곳인데 그 상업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저게 없지만 저 별 모양 없지만 전쟁할 때는 물자를 대주고 또 돈을 대주고 국가를 위해서 희생합니다. 왜 그런 사람들을 보호 안 해요? 보호 안 하는 자식들이 이게 파시즘, 이게 그 히틀러 같은 파시즘 그 전체주의 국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민주공화정이 헌법 정신에 의해서 동기가 활성화되고 내 역할을 목숨을 걸고 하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 게 그게 우리나라 발전이 있지. 김정은이 밑에 들어가가지고 맨날 종질하고 개돼지 취급받는 그거 원합니까? 아니죠. 아니면 여러분들이 태극기 나와 태극기 열심히 들고 열심히 국가를 위해서 봉사해야, 그래야 내 자신이 잘 살고 내 가족이 잘 살고 내 후손이 잘 삽니다. 고맙습니다.